안녕하세요, 오렌지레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기를 올릴 건데요. 제가 다이소에서 산 게 얼마 없어요. 이번에 다이소에서 산 게 얼마 없는데 잠시만요. 네, 다이소에서 산 물건은 이렇게가 있는데 잠시만요. 이게 물건들이 잘 안 보이니까 제가 올리겠습니다. 이게 용량이 많으면 올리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빨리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거 사놓고서 바로 못 올려서 제가 다 뜯어놨어요. 상표들이나 껍데기를. 일단은 휴지통부터 소개할게요. 이거는 다이소 휴지통이고요. 이거는 이거 아래를 이렇게 누르시면, 아래를 누르시면 뚜껑이 열려요. 여기 쓰레기 들어있는데요. 쓰레기 들어있고, 원래 여기에 1,000원이라고 붙어있는데 제가 띄었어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이고요. 딸기 휴지통, 이게 컬러 점토예요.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이고요. 5가지 색이 들어있는데 흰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빨간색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걸로 제가 토핑을 좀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거 커터칼이에요. 저희 집에 커터칼이 있었는데 칼날이 부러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유분으로 이렇게 5개를 샀습니다. 이거 5개도 1,000원이고요. 이게 좀 싸구려라 그런지 부드럽진 않아요. 근데 부드럽진 않은데 그래도 쓸만해요. 그리고 이거 빛거울 세트. 이거 저번에 제가 파우치 소개에서 설명해드렸었죠. 네, 거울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빛이 있는데 뒤에 누르시면 앞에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걸 다시 누르시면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이고요. 이거 말고 여기 무늬가 있는 거고 약간 더 큰 게 있어요. 그거 2,000원이에요. 이거 약 케이스, 약통인데 이거 제가 또 토핑을 넣어놨어요. 제가 토핑은 잘 못 만드는데, 네, 다이소에서 1,000원으로 샀고요. 이렇게 돼 있고 분홍색이라 더 예쁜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 돼 있고 하나하나 다 열리고요. 작은데 큰데 이렇게 중간짜리 6개가 들어있어요. 제가 이거 소개한 김에 토핑까지 소개를 다 해드릴게요. 어머, 빠졌다. 네, 이거는 수박 토핑입니다. 수박 어디 갔니? 이거 수박 토핑. 이건 오렌지, 이거 블루베리. 제가 잘 못 만들어요. 이거는 키위, 딸기. 이거는 제가 바나나를 만들려고 그랬다가 실패해서 레몬으로 만들어진 토핑입니다. 네. 네, 이것으로 레드의 파우치, 아니, 파우치래. 이거 다이소 후기 소개는 끝났고요. 네. 좋아요. 죄송합니다. 네, 좋아요, 올 나빠요 눌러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